4월 19일 나무 주지에서부터 화속성 단가지 만드는 거 19일 지금 초반부터 잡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자라서 해놓으면 나중에 억세져서 화속성 단가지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서 짧게 잘랐는데부터 도왔는 거 여기 찝어주고요. 여기 찝어주고 그 다음에 맨 앞단만 놔두고 그냥 놔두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여기서 두세 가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그대로 받아주고요. 위로 올라가는 거 여기도 보시면 위로 올라가는 거 있죠? 끝부분만 살짝 집어줍니다. 이쪽도 보시고 올라가는 데 있으면 전체적으로 집어줍니다. 이쪽도 있죠? 여기 보시면 기부에서부터 계속 찍고 들어와 줘야 됩니다. 그래야 화속성 단가지가 많이 만들 수 있습니다. 끝단만 놔두고 방향성 보고 어느 쪽으로 보낼 건지만 확인하고 끝단만 놔두고 집어줍니다. 자, 오늘은 여기 10cm에서 자란 부분이죠. 10cm 자란 부분에서 이제 여기서 화속성 단가지를 계속 빼야 되는데, 지금 4월 이제 초순, 이제 중순 들어왔죠. 그러면 요만큼 올라왔어요. 끝순만 잡아줍니다. 그러면 2, 3cm 놔두고 잡아주면, 지금 잡아줘야 됩니다. 지금 잡아주면 전체적으로 여기서 두세 가지가 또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빽빽하게 화속성 단가지를 기부에서부터 전체적으로 화속성 단가지를 4, 5가지, 6가지 만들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잡으셔야 됩니다. 자, 화속성 단가지 지금 여기 10cm 정도 자랐을 때부터 여기 끝은 잡아주고요. 지금부터 잡아줘야 됩니다. 여기도 잡아주고 여기도 다 잡아주고, 여기 보이죠? 요 하나만 놔두고 다 길게 길게 잡아줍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 두 가지, 세 가지씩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벌려서 여러 가지 이렇게 화속성 단가지를 많이 만들어, 이 근처에서부터 다 만들어야 됩니다. 지금부터 바로바로 다 잡아야 됩니다. 안 잡아 놓으면 여기 화속성 단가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잡으셔야 됩니다.